자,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사모하면서 어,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성경 전체에서 가장 가슴 아픈 이야기가 연거푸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사십삼 절부터 사십구 절을 보니까 자, 그 유명한 가룟 유다가 우리 예수님을 배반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입을 맞추면서 군병들에게 신호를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입을 맞추는 자가 예수니 그를 잡아가시오. 자, 여러분 이거 얼마나 가증스러운 태도입니까? 어, 무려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한 이 스승님을 배반한 것도 기분 나쁜데 우리 예수님께 뭘 맞췄다고요? 자, 입을 맞추는 모습을 보니까 아마도 이 모든 상황을 깨트려 보시는 예수님께서 이 가슴 아파하셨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따지고 보면 자, 우리 예수님을 배반한 것은 가룟 유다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오십 절을 보니까, 어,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자, 우리는, 어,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했다라고 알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 제자들이 모두 다 어떻게 했다고요? 네, 배반했다. 예수님의 곁을 지킨 제자는 단 한 사람도 있지 않았다라고 콕 집어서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들은 결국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도망가는 길을 선택하는데, 자, 그 모습이 얼마나 처절한지 제자들 중에 한 청년은요, 벗은 몸에 베옷 이불을 들고 있었는데요. 자, 자기 생명이 위험하니까 그 베옷 이불을 어떻게 했다고요? 버리고 도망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타인에게 자신의 알몸을 보이는 것을 굉장히 큰 수치로 여겼거든요. 심지어 이 부자 간에도요, 아버지가 자신의 하체를 자신의 아들에게 보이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거는 이 아랫사람이 예의 범죄를 어기는 행동으로 여겨서 큰 수치로 여겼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다급했으면 자신의 몸을 가리고 있던 그 베옷입을마저도 도망 버리고 도망쳤겠습니까? 자, 아마도 이 제자는 정말로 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요, 안타깝게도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배신당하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자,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모든 제자들이 하나도 남지 않고 배신하고, 또한 한 청년은요, 자기 자신이 살기 위해서 베옷 이불마저도 버리고 알몸으로 도망치기까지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육십육 절부터 칠십이 절을 보면 수제자라고 알려져 있었던 베드로도 역시 닭 울기 전에 몇 번이나 부인하고 있어요? 예, 세 번. 하필이면 한두 번도 아니라 몇 번이라고요? 세 번. 이 세 번은요, 이스라엘 안에서 완전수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람이 한두 번 배신하면 완전히 배신한 건 아니지만 세 번 이상 배신하면 그 사람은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한 거예요? 완전히 배신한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마가복음 십사 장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께서 배신당하시되 끝까지 배신당하셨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완벽한 배신을 당하셨다. 자, 그런데요, 성경은 바로 이렇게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거듭해서 우리들에게 증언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제자들과 관련해서는 아주 기분 좋은 이야기, 은혜로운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좀 효과적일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제자들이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더니 그들의 형상이 변화되었다. 자, 그들의 얼굴에서 빛이 나왔고 이제 비로소 제자들의 합당한 삶을 살았다라고 증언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들의 믿음을 자극하는 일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도 역시 누구를 따르면 되겠다고요? 예수를 따르는 것이 우리들의 영적으로 볼 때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아주 작정이라도 한 듯 예수를 하필이면 배신한 제자들의 모습, 그것도 아주 철저하게 아주 완벽하게 배신한 제자들의 모습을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클로즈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도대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자, 우리가 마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자, 오늘 우리가 몇 장을 읽었어요? 십사 장을 읽었는데 십오 장을 보면 주님께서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엄청난 고난당하시는 장면을 이제 우리가 목격하게 될 텐데, 자, 바로 이 과정에서 예수를 그 참혹한 십자가의 현장에 매달리게 한 것은 로마의 군병들이나 예루살렘의 위정자들이 아니라 사실은 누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알고 있는 우리들의 배반에 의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었다라는 증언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자, 그러므로 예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고난을 당한 것은 우리 자신의 어떠한 때문이 아니요, 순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크시기 때문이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리게 한 것은 우리 자신이다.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요? 내가, 내가 배반한 거예요. 예수님 앞에 끝까지 신의를 지킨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우리는 살기 위해서는 뭐마저도요? 베옷 이불마저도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도망가는 존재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으나 사실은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존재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배신하지, 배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우리를 끝까지 구원해 주셨다. 자, 이것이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들은요, 자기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주목하지 못하고 스스로 꽤 괜찮은 사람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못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내가 뭐 잘못했다라는 이야기를 참 우리는 못 들어요. 자, 내가 잘못한 것은 다 이유가 있고 남이 잘못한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스럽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넉넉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도 자기 자신의 허물을 발견하기 어렵고요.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대단한 성취를 이룬다거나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앉아있을 때에도요, 좌우지간 나는 나 자신을 꽤 괜찮은 사람으로 여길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믿음 안에서는 어떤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예배 생활을 철저히 하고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할수록 교만해질 우려가 있는 것 같아요? 겸손해질 우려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생각해본 적 없으시죠? 제가 봤을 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겸손한 분들만 보였어요. 자, 그런데 의외로요, 우리가 교만해지기도 십상일 수 있어요. 아, 내가 이 중에 기도를 제일 많이 한다, 안 한다? 많이 한다. 내가 이 중에 예배 생활을 가장 철저히 한다. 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다. 그리고 저 사람들은 세상적이다. 이렇게 판단할 소지가 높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이러한 우리들의 자부심을 깨트리면서 너무나 강력한 목소리로 경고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희는 생각했던 것보다 의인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같고 누구보다 기도를 많이 하면서 일평생 주님과 동거동락하는 것 같을지라도 사실은 우리 자신의 어떤 이득과 생명, 주님, 이 두 가지를 선택하는 갈림길에서 언제나 주님보다 내 자신을 선택하는 배신자일 수 있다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무엇인 것 같습니까? 바로 나 자신의 죄와 허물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을 가슴으로부터 깨닫는 것이 진정한 십자가 사역의 시작이요, 영생의 시작이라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를 참으로 영접하고 예수께서 허락하시는 영생을 누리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그 무엇보다 십자가를 통해서 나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제까지 이 사람도 문제고 저 사람도 문제라면서 타인은 타인을 정죄하고 판단만 하며 살던 우리들이 그 방법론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름대로 영민해서 얼마나 사람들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는지, 무엇이 문제인지를 명확하게 이전에 분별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이 문제라고 판단했었는데, 이제는 나야말로 가장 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권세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제가 바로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오전 오래전에 그 티비에서 방송한 어떤 프로그램이 생각났습니다. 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뭐 이런 프로그램인데요. 자, 하루는 한 목사님께서 너무 속을 썩히는 자녀 문제로 고민하시다가 육아 전문가에 의뢰해서 문제를 고치려고 출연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 자체가 굉장한 용기라고 생각하는데요. 같은 목사 입장에서요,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저희 가정에서 일어나는 어떤 문제를 이 다른 사람들에게 오픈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구조예요.
좀 그럴 것 같지 않나요? 뭐 예를 들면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뭔가 이렇게 문제가 많다라고 생각하면 이 성도님들이 제가 전하는 말씀을 들을 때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치, 전화 잘하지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특히 뭐, 뭐 자녀들의 문제, 뭐 부부 문제 이런 것들을 이 성도님들에게 좀 감출 수 있는 소지가 높은데요. 자, 이분이 이렇게 그렇게 공개적으로 의뢰를 한 것은요, 순전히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체면이 좀 다소 상할지라도 아이들을 선한 곳으로 인도하려는 마음으로 그 프로그램에 참여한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보는데 이 목사님이 참 대단한 목사님이고 훌륭한 목사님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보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막상 이 목사님의 생활이 백 퍼센트 녹화된 어, 이 모니터를 통해서 이 철저히 깨어지게 됩니다. 자, 이 목사님도 여기 출연하면서 자기 자신이 괜찮은 아빠다 아니다? 야, 괜찮은 아빠다라고 생각하고 출연했는데, 자, 그 아이들을 볼 때에 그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아이들이 문제고 자기는 잘못이 없고 훌륭한 부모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부인할 수 없는 사실들이 드러나는데 그 아이들의 모든 책임이 사실은 부모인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생각보다 너무 권위적이고 고압적이고 아이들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막 그 목사님이 펑펑 눈물을 쏟으세요. 자, 저는 그 눈물을 보면서 남의 이야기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자, 저 문제 많은 아이들이 이제부터 상당히 많이 변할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들에게 고통과 괴로움을 주던 부모가 누구의 죄와 허물을 깨달았다고요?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변화가 나, 나타나지 않는 것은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던 것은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던 것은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는 그 무엇보다 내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냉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이것은 내가 바라는 나의 모습, 내가 기대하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 어떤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에는 뭐 나는 나를 돌아볼 필요 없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고 바라보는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기도하는 가운데 일단은 나로부터 이 문제가 시작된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저도 역시 우리 주님을 믿는 가운데 바로 이런 종류의 체험을 숱하게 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문득 이천십사 년도쯤에 경험한 어떤 이 기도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자, 지금부터 약 칠 년 정도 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당시에 저는 정읍에서 목회를 하던 중에 아주 지독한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바쁠 때는 외로울 틈이 있어요, 없어요? 안 외롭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는 제가 교회를 개척해서 외로울 틈이 없었어요. 자, 근데 이천십사 년도에 좀 어느 정도 모든 상황이 안정이 되고 정리가 되니까 막 외로운데요. 자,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저는 무려 십 년 이상을 서울에서만 생활했거든요. 경기도 밑으로는 별로 내려가 보지 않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정읍으로 내려가니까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친구도 한 명도 없고 친척도 없고, 게다가 여러분들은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이 서울이나 이쪽 지역은요, 밤에도 어딜 가나 환한데요, 정읍은요 막 이상하게 가로등이 <laughs> 별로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고요, 운전하다 보면은 막 상향등을 막 켜야 되는 일이 생겨요. 그런데다가 가게들이 왜 이렇게 빨리 문을 닫아요? 뭐 어디 뭐 갈만한 맛있는 음식점 같은 경우는 뭐 불 꺼지면 다 문 닫고 어두워지는 것 같으니까, 이제 나중에 거기 계속 살 때는 그런 정서가 익숙해졌는데 처음에 갔을 때는 왠지 모를 고독감과 외로움이 찾아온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던 중에 옆에 교회에서 사역을 하던 한 또래 목사님이 있었는데, 자, 그 당시 저의 시각으로는 이 목사님의 주변에는 저에 비해서 너무 좋은 친구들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자, 그러니까 이분은 방문객들이 끊임없이 찾아오고 그들과 함께 어울리는 모습을 보면서 부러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제 안에 이제껏 교제했던 사람들에 대한 묘한 원망이 조금 조금씩 솟아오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루는요, 기도하면서요, 막 심통이 났는지 우리 하나님께 이런저런 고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정읍에 내려왔는데 아무개가 코빼기를 안 비칩니다. 하나님, 제가 그때 누군가에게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 사람이 내가 행한 사랑에 대한 어떤 아무런 뭐 그런 뭐 보답이 없습니다. 너무 뻔뻔합니다. 뭐 이런 정도의 기도를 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는데도 이게 막 쉽사리 풀리지 않으니까 며칠 동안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루는 그렇게 기도하는 저의 눈에 하나님께서 눈을, 영안의 눈을 열어주셔서 제가 얼마나 그동안 미숙하고 부족한 존재인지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마침 막 영화 필름이 지나가는 것처럼 하루는요, 아무개한테 이유도 없이 시샘을 부려서 성질냈던 기억이 탁 나오는 거예요. 막 이 잊고 싶었던 기억. 내 머릿속에 이미 지워진 줄 알았는데 그 기억이 막 끄집어내면서 걔한테 막 화냈던 기억이 막, 막 나오고요. 또 그거 회개하고 나면 참 별거 아닌 것에 싸움을 벌이고 다툼을 벌였던 일, 그리고 막 눈을 이렇게 딱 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그 친구랑 같이 이 성만찬 예식 가지고 엄청 밤새 싸운 적이 있거든요. 그 친구는 성만찬 예식이 설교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저는 설교를 대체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다가 그거 가지고 멱살 잡고 싸운 적이 있어요. 아니, 설교든 성만찬이든 다 거룩한 건데 성만찬하고 설교 가지고 이렇게 싸운 기억이 나면서 후회가 되기도 하고, 그동안 내가 얼마나 나밖에 모르는 존재였고 얼마나 주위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존재인지가 모락모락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뭐 이거 회개하면 저거 기억이 나고 저거 회개하면 이게 기억이 나면서 뭐 하루 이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오랜 시간 동안 내 자신의 가슴을 치면서 그동안 미숙했던 어떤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를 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그동안 제게 좋은 사람들을 사귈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주셨는데 나의 허물 많고 부족한 성품 때문에 그 기회들을 놓쳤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외로운 삶을 자처한 것은 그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나 자신의 죄와 허물 때문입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들 남의 이야기처럼 이렇게 아멘들도 안 해주시는데, 자, 그런데 제가 그렇게 한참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루는 제가 부러워했던 그 교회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은 주변에 참 사람이 많은 것 같다고. 어쩌면 친구들이 그렇게 자주, 자주 찾아오고 이전에 함께 사역하던 성도님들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시려고 하면서 부러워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사람이 이렇듯 동일한 상황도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전혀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그 사람을 부러워할 수 있고 그 사람도 저를 부러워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찾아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정의 문제를 바라보기 이전에 나의 행실을 돌아봐야 합니다. 친구와의 관계를 정말로 우리가 문제 삼기 전에 먼저 나의 언행심사를 돌아봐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에게는 어떤 잘못이 있었을까?
어떤 잘못이 있었을까?
사실은 나야말로, 사실은 나야말로 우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달아 아는 것이 신비입니다. 사실은 나야말로 얼마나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했고, 사실은 나야말로 주변 사람들을 얼마나 아프게 하는 존재인지를 가슴으로 깨달아 아는 것이 변화와 영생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로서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그 기도로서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 기적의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마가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증언하고 있잖아요. 십오 장을 통해서. 자, 그런데 그 바로 직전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삼 년 동안, 동안이나 동고동락하면서 따르던 제자들의 죄와 허물, 그들의 실력 없음을 주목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허물 많고 부족한 존재인지를 증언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시는지를 증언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받고 싶나요? 근데 크게 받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죄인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의인이니까 나를 사랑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께 크게 사랑을 받는 게 아니에요. 나처럼 형편없고 부족한 사람을 사랑하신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 대신 예수를 영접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는 경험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예수께서 짊어지신 십자가의 권세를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어, 예수님께서 그냥 십자가 지셨나 보다. 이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배반했는데, 내가 이렇게 예수님 앞에 부족한데 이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구나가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권세고 진정한 축복임을 깨달으십시오. 사람은 기적으로 아니라, 기적이 아니라 오로지 십자가의 권세로 변화됩니다. 우리가 경험한 그 어떠한 기적도 금세 잊혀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그 십자가의 권세, 십자가의 믿음, 그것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한다면 날마다 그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의 권세가 나를 꾸짖고 좋은 것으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하루 이틀은 모르겠지만 십 년, 이십 년을 놓고 보면 내 인생이 얼마나 달라져 있는지 몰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시면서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앞에 나 자신을 비추어서 날마다 죽어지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